Yeah. You caught my eye, knew you were mine. Magic hit me like a heart in headlights, and I can't sleep at night.
헬로우 여러분, 인보라입니다. 오늘은 그냥 한마디로 말하자면 파데프리 메이크업 할 때 대박 꼼수 팁이다. 파데프리 메이크업인데 이거 파데프리 맞아? 하는 말 듣도록 깨알 꼼수 팁들, 그리고 꾸안꾸의 느낌이 싹 올라오는 그런 메이크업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토너 패드부터 좀 갈 건데요. 메디앤서 비타 콜라겐 글로우 패드 사용을 해줄게요. 이걸로 얼굴을 한번 쓱 닦아줍니다. 피부를 좀 적셔준다는 느낌으로 닦아주고 미스트 살짝 좀 뿌려줄게요. 요거는 바이오힐보의 판테놀 시카 배리어 크림 미스트입니다. 이게 되게 분사도 엄청 얇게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 오늘따라 왜 이렇게 말이 안 나오죠? <laughs> 분사도 엄청 얇게 쫙 퍼지면서 얼굴 위에 올라오는데 크림 미스트라는 말이 딱 맞게 크림을 에센스 토너에 녹인 듯한 느낌? 그런 느낌이 나는 제품입니다. 에센스를 갈 건데 에센스는 커스텀미 비스포크 에센스 사용을 하겠습니다. 살짝 라이트한 제형이어가지고 메이크업 하기 전에 올려주기도 좋고요. 근데 이제 바쁠 때는 진짜 완벽하게 꾸미고 싶어도 그게 사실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맨날 준비할 때마다 허덕이시는 분들은 별거 안 한 것 같지만 꾸안꾸의 느낌을 줄 수 있는 포인트들만 잘 알고 있어도 한 이십 분 정도 화장을 한 것 같은 그 정도의 퀄리티를 볼 수 있습니다. 스킨케어는 여기까지만 해주고요. 그리고 나서 파데프리 메이크업을 갈 건데 오늘은 비밀병기를 쓸 겁니다. 이 제품은 블리브유 콜라겐 바운싱 선쿠션이에요. 파데프리 메이크업 할 때 이만한 게 없더라고요. 운동할 때나 바쁠 때 피부가 좀 피로하다 느껴질 때 있잖아요. 그럴 때 가볍게 하기 좋아가지고 요즘에는 선쿠션만 하고도 많이 나가거든요. 이렇게 엄청 화사하게 올라와요. 피부톤 밝으신 분들도 약간 보정하는 느낌으로 바르기가 너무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게 처음에 딱 바르잖아요. 약간 쿨링감이 좀 돌면서 피부가 굉장히 반질반질해지고, 보통 선쿠션 바르면 마무리감이 살짝 보송하게 되잖아요. 오히려 그 부분이 불편한 사람들이 많거든요. It's me. 저처럼. 그래서 제가 선크림을 훨씬 좋아했던 이유도 그 이유 중에 하나인데, 이거는 마무리감도 보송한 느낌이 나지만 보시면 이렇게 건강한 광은 그대로 좀 살아있어요. 그리고 일단은 이게 커가지고 좋아. 큼직큼직하게 바르기가 좋더라고요. 딱 톤업이 올라오죠. 뭐 바른 쪽이랑 안 바른 쪽이랑 티가 너무 많이 나. 이게 선쿠션인데 콜라겐까지 다 같이 들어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피부 탄력 관리도 같이 하면 좋더라고요.
시간이 진짜 빠르다고 느낀 게 제가 이거를 마켓하고 싶다고 여러분들한테 처음으로 말했던 게 일월이었는데 지금 이제 벌써 오월이야. 올해 거의 절반 가까이 다 지나가는 게 이게 실화입니까? 아, 나 또 내년 되면 한 살 한 살 나이가 먹는다고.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여덟 시에 마켓 오픈이 되는데 가격 혜택도 정말 좋고 제품력도 너무너무 좋아서 아, 나 진짜 이것만큼은 제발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다. 여러분들의 간증 후기가 필요합니다. 제가 정말 왜 좋다고 하는지. 우리 보라돌이들 만감부예요, 만감부. 떨리네요. <laughs> 이렇게 해주고 나서 오늘은요 노파데 노쿠션이기 때문에 베이스는 다 생략을 하고, 제가 요번에 생리가 약간 불순이어가지고요 여기가 이렇게 뭐가 이렇게 나기 시작했어요. 그 부분만 약간 커버를 해주고 갈 건데요. 더샘의 커버 퍼펙션 트리플 팟 컨실러예요. 여기서 요 두 가지를 살짝 믹스 매치를 할게요. 뭐가 올라오고 붉은기 있는 부분 있잖아요. 그런 부분은 살짝살짝 눌러주는 게 좋긴 하거든요. 아주 살짝만 잡아줍니다. 그리고 우리가 많이 빼놓을 수 있는 게 바로 이런 코 옆에 이 붉은 부분이에요. 여기도 꼼꼼하게 해주면 되게 완성도가 있어 보이는 거죠. 요게 또 꼼수의 첫 번째 팁인 거예요. 이상하게 이런 데 가릴 때는 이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보라돌이들도 화장할 때 그렇지 않아요? 국룰. 보통 톤업 기능이 되는 제품들만 사용을 했을 때, 예를 들어서 저도 이 블리브유 선쿠션을 썼잖아요. 바르고 나서 컨실러를 올렸을 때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화이티하게 올라오는 그런 제품일 경우에는 그럴 가능성이 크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바른 이 선쿠션은 핑크빛이 좀 돌면서 은은하게 베이지빛이 있는 그런 컬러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컨실러를 살짝살짝 필요한 부분에 보정을 해줘도 이렇게 막 이질감이 들거나 그 부분이 너무 돋보이거나 하는 것도 없더라고요. 이렇게 해주고 <laughs> 아이 메이크업 갈 건데 이거 유물이더라고요. 바쁘다 바빠 직장인들 혹은 우리 학생분들 빠르게 퀵하게 할 때 이 섀도우 나쁘지 않다. 딘토의 블러 피니시 제인 오스틴 섀도우예요. 은은하게 음영감을 줄 수 있는 컬러들이 많아가지고 데일리로 음영을 빵빵 넣어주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이것도 약간 치트키템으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거랑 요거랑 조금 두 가지를 섞어볼게요. 이게 약간 핑크기가 살짝 은은하게 올라오는 컬러여가지고 이렇게 눈 주변에 발라줍니다. 여기서 팁 하나 가자면 눈두덩이가 너무 잘 낀다 하시는 분들 있죠. 요거는 베네피트의 포어예요. 프라이머 정말 손톱만큼만 짜가지고 눈에다가 바르고 좀 펴줍니다.
이렇게만 해줘도 요 눈 쌍꺼풀 끼임 있는 부분이 싹 커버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 위에다가 얹어주면 훨씬 더 쉽게 쉽게 색감을 올리기가 좋아요. 색깔 너무 예쁘죠? 정말 은은하게 빠져가지고 이거 초보자분들도 바르시기가 좋아요. 핑크빛 도는 이 베이스 컬러를 묻혀서 여기 뒷부분에 언더 있는 부분 컬러를 조금 더 올려줍니다. 살짝 조금 더 음영감 있는 이 컬러 있죠? 이 컬러랑 여기 핑크랑 좀 섞어줄게요. 오늘 약간 모브한 느낌으로 가고 싶거든요. 이게 완성하고 나면 좀 그윽한 느낌인데 깔끔한 느낌까지 같이 있어요. 이 정도만, 너무 많이 올리진 않을게요. 해준 다음에 아이라인 바로 냅다 갑니다. 어, 이거 벌써 다 썼어. 에이프릴 스킨 트임 라이너 다크 브라운 컬러입니다. 라인은 그냥 최대한 눈매 따라서 가줄게요. 살짝 라인이 거든다, 거든다는 느낌으로. 요즘에 날씨가 더웠다가 추웠다가 약간 오락가락 하더라고요. 이렇게 약간 더웠다 추웠다 하다가 이제 갑자기 확 더워지는데 그때 되면은 또 마려운 게 바로 이런 프리, 아니, <laughs> 파데프리 메이크업이니까 색조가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아이라인을 너무 화려하게는 안 할 겁니다. 이 컬러만 사용을 할게요. 이 컬러 사용해서 라인 끝부분 조금 풀어줍니다. 그래도 갖출 건 갖추는 꾸안꾸의 느낌이 났으면 좋겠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꿀팁 하나 추가! 이 방금 발랐던 컬러 있잖아요. 이걸로 눈썹까지 같이 채우기가 좋아요. 눈썹도 조금 자연스러울 필요가 있거든요, 여러분. 너무 눈썹이 각 잡힌 듯 진하면은 너무 색조만 완벽하게 올린 느낌? 이런 포인트들도 염두를 해둬야 됩니다. 그냥 이 상태에서 브로우를 올리는 것보다요, 섀도우로 색감을 주고 올리면은 브로우를 쓰는 양이 현저히 줄어들어요. 그래서 눈썹만 진해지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내가 사용한 음영 컬러의 색감을 같이 넣어주면 좋아요. 이 눈썹 톤과 이 눈 톤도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기 때문에 보라돌이들이 엄청 편안하게 하기가 좋은 거죠. 이제 여기서 살짝 파우더를 갈 건데요. 파우더, 요거는 브이디엘 엑스퍼트 블러 픽싱 파우더 사용을 할게요. 광이 너무 많이 나는 부분이나 약간 지속력이 필요하다 하는 부분 있죠. 그런 부분 위주로 올려줍니다. 그냥 살짝의 광만 좀 내려놓는다는 느낌으로. 이거는 웨이크메이크 내추럴 하드 브로우 펜슬 다크 브라운입니다. 요거는 눈썹 모랑 좀 비슷한 컬러인데요. 눈썹 모에 살짝 맞춰서 이렇게 하면 그 평소에 쓰는 시간보다 엄청 금방 하게 돼요. 반대쪽도 그냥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 반대쪽 할 때에는 대칭만 조금 신경 써서 너무 틀어지지만 않게 해주시면 돼요. 뷰러는 조금 저는 꼼꼼히 해줄게요. 뷰러를 좀 몇 번 대체하려고 여러 가지로 써봤었는데 제 눈에는 이 시세이도 블랙 뷰러가 가장 잘 맞는 거예요. 근데 제가 요번에 오사카를 다녀왔거든요. 역시 훨씬 훨씬 저렴하더라고요. 이렇게 시세이도 블랙 뷰러랑 잘 맞는다 하시는 분들은 일본 여행을 가거나 일본 여행 가는 친구가 있으면 요거 구천 원에 살 수 있어요. 갑자기 생각나서 드리는 꿀팁입니다. 마스카라는 요거 웨이크메이크 마스카라 요거 블랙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 이것도 얇아가지고 한 올 한 올 올리기가 좋더라고요, 여러분. 그리고 나서 안쪽에 점막을 조금만 꼼꼼하게 채워줍니다. 오늘은 속눈썹을 바짝 올렸기 때문에 점막을 좀 꼼꼼히 채워줄 필요가 있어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볼터치를 갈 건데요. 볼터치는 비오브 믹스매치 치크 팔레트 원믹스 사용을 할게요. 오늘은 요거랑 좀 두 개를 섞어볼까 봐요. 아니 제가 이거를 일본 갔을 때 가져갔는데 떨어뜨려가지고 깨져가지고 새 거를 다시 개봉을 했거든요. 아, 아까워서 미치겠어. 이게 또 파데프리에는 여러분 이렇게 색조를 은은하게 주는 것도 되게 생기 있어 보이거든요. 그리고 또 비오브 볼터치가 모공을 싹 메워주는 그런 텍스처잖아요. 그래서 이 앞부분 모공 있는 부분을 좀 메워주면서 가면 좋습니다. 자, 여기에서 누드 진저 컬러를 묻혀가지고 눈 애교살 이 뒷부분 뒷부분에 이렇게 같이 넣어주면은 이게 또 톤이 맞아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출근하실 때 빠르게 빠르게 혹은 간단하게 할 때에는 하나의 제품을 여러 방면으로 사용하는 것도 되게 좋거든요. 시폰 피치를 묻혀서 뒷부분을 좀 눌러주면서 색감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잔잔하게. 코끝도 살짝만. 브러쉬를 좀 바꿔서 이 밀크 베이지 컬러 있잖아요. 우윳빛 나면서 살짝 보정해주는 그런 컬러예요. 살짝만 가장자리를 이렇게 펴주고 조금 밝혀줘야 되는 부분에 이렇게 올려주면은 훨씬 더 딱 새틴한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이렇게 해주고 나서 립을 갈 건데요. 립은 오늘 페리페라 잉크 더 벨벳 페리포터를 사용을 할 겁니다. 페리포터를 입술에 이거 되게 차분하게 발리는 컬러거든요. 컬러 너무 예쁘죠, 여러분? 여기에다가 페리페라 잉크무드 글로우 틴트 어쩔 체리를 좀 써줄 건데요. cool tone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warm tone lip에다가 안쪽에 연결을 하면 엄청 엄청 예뻐요. 그래서 요즘 저의 최애 포인트 lip입니다. 그리고 이게 안 어울릴 것 같지만 되게 잘 어울리죠. 요 하이라이터를 또 이용을 해주면 그렇게 예뻐요. 글린트 하이라이터 듀이문 컬러인데요. 브러쉬에 그냥 살짝 묻혀가지고 코끝이랑 요 콧대 부분을 이 하이라이터로 조각을 살짝 해주는 거예요. 코끝 이렇게만 해주면 딱 날렵하게 싹 살아요. 이거를 파데프리에다가도 이렇게 연결해서 하시는 분들이 없더라고요. 근데 이거 진짜 시간 얼마 안 가거든요. 이렇게 입술 산도 이렇게 살짝 해주면 이 느낌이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우리 보라돌이들도 요거 마지막에만 톡톡 한 번만 이렇게 올려봤으면 좋겠어요. 진짜 완성도가 완전 달라져요. 이제 shading으로만 턱선만 살짝 잡아줄게요. 요거는 에뛰드 그림자 shading 재조명입니다. 이게 제가 수다를 떨면서 해서 그렇지 정말 입을 꾹 다물고 요것만 딱 한다 하면 십 분이면 끝나요. 그냥 툭툭툭툭 발라주고 끝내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목이랑 얼굴 가장자리 살짝 연결해주고 이렇게 해주시면 끝이에요. 끝! 여기서 이제 저는 머리랑 옷만 살짝 갈아입고 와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저는 헤어랑 의상까지 입고 왔습니다. 딴딴. 여러분 이거 딱 보면은 그냥 이게 파데프리라고 싶을 정도로 진짜 좀 괜찮지 않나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인보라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않으셨죠? 우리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만나도록 해요. 며칠 뒤에 만날게요. 안녕!
Can't say it gently, need you all the time. And we could keep it low key.